이리 와, 김수호. 기저귀 갈아야 돼요.
먹고
도망가지 마요. 어? 수호야, 기저귀 갈아야지. 어디 도망가? 이리 와. 여기 앉아.
가만히 야비 야비 야비
나비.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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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
응? 펄럭펄럭?
보자 보자
펄럭펄럭해, 나비가? 대단한데, 수호가?
보자 보자
펄럭펄럭. 수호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
야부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응가 응가
응? 뭔가 했어?
어
수호야, 새해 복, 새해 복,
야비 야비 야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줘.
다시 다시 다시
수호 다리. 이거는 뭐야?
다시
기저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시 선생님 빨간지 빨간지 빨간지
사랑해요 해줘. 또 사랑해요 해줘. 사랑해요. 뻐꾸기 사랑해? 또 누구 사랑해?
빨간지
뻐꾸기 사랑해. 뻐꾸기 사랑해 해줘. 안 해요?
선생님
사랑해 해줘야지.
아빠 아빠 까빠빠 까빠고
딴소리만 해. 사랑해도 안 해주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도 안 하고. 안 해요?
뺑그 뺑그
안 해요? 뺑글만 해?
엄마가
Oh my God.
엄마가 엄마가.